오, 여기 나타났다!
<laughs> 진이야, 이번에는 죽여야겠다!
순이다! <laughs> 도망가! 살려주세요! 살려줘!
진이 내가 따라가기가 무섭지?
빵꾸 냄새 뿡뿡뿡뿡!
<laughs> 붕붕붕붕! 내 빵 맞았구나!
어디 갔지? 우와! <laughs> 좋다!
<laughs> 순이랑 놀자.
안녕하세요. 저는 진이에요.
진이 안녕.
빵꾸 뿡뿡뿡뿡뿡.
빵기대장 뿡순이 뿡뿌르뿡뿡.
<laughs>
<laughs> 진이야, 오늘은 우리가 거대한 거인 돼지가 될 거야.
거인 돼지라고?
응, 거인 돼지가 돼서 사람들이랑 술래잡기 하는 거야.
와, 술래잡기 재밌겠다.
와, 이제 바로 시작하겠다.
<laughs> 시작해보자.
알겠어?
내가 거인 돼지.
내가, 내가.
내가 내가 돼지.
친구들 다 방구 끼고 있어.
<laughs> 어, 순이야, 이제 거인 돼지를 뽑나봐.
<laughs> 응? 오, 그러네.
내가 걸려라.
누가 걸릴까요?
진이 얼굴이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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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과연 누가 될까요?
오, 아쉬워.
어? 남자친구가 됐어.
선글라스를 낀 친구가 됐어.
응.
우리 저 친구를 피해서 도망다녀보자.
응, 알겠어.
오, 어?
오!
우리 엄청 말라깽이가 됐어.
말라깽이다! <laughs> 나 이거 봐봐, 엄청 말랐어.
진이 엄청 웃기게 생겼다.
머리가 너무 무거운데?
<laughs> 우리도 맛있는 거 먹고 빨리 통통해져 보자.
어, 저기 먹을 거 있다. 응, 여기 피자 냠냠냠냠냠.
진이 졸라매같이 생겼다.
<laughs> 햄버거도 냠냠냠.
<laughs> 오!
먹을수록 우리가 뚱뚱해지고 있어.
그리고 엄청 속도가 빠른데?
응, 그러네.
달리기를 잘하는 순이.
거인돼지는 어딨지?
고인돼지는 어디 있지?
우리 보러 갈까?
응.
어, 뭐가 쿵쾅거리고 있어.
콩콩콩?
영차, 냠냠냠 맛있다.
저기다 저기다! 저기다!
냠냠냠냠. 어디 어디 어디?
와, 진짜 무서워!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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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진이야 점프하는데 하늘 끝까지 점프하는 것 같아.
응, 한번 지켜보자.
어?
어, 어, 도망쳐야 돼.
어, 무서운 소리가 난다.
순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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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laughs> 진이야, 우리 봐봐.
우리 왜 이렇게 뚱뚱해졌어? 아, 왜 이렇게 뚱뚱해졌어?
<laughs> 뚱돼지가 됐어.
냠냠냠 맛있다. 냠냠냠. 응? 어디?
진이야, 저기 봐.
어, 저기 나타났다.
와, 거인돼지가 쫓아온다.
여기 집 뒤로 피해야지.
나 진이 따라가야겠어.
어, 조심 조심.
조심, 조심, 조심.
어, 순이 따라오잖아. 저리 가세요.
안 돼요, 안 돼요. <laughs> 저 따라오면 안 돼요. 와.
여기 집 안에 있어야지. 어, 순이 들어오지 마.
순이 왔어.
거인 어디 갔지?
순이는 진이랑 같이 다니고 싶다고.
응, 알겠어.
<laughs>
우리 많이 먹었으니까 여기 잠자자.
어, 집이 부서지고 있어.
어, 거인, 거인 왔다. 순이야, 거인 왔어.
진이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 순이 쫓아온다. 안 돼요.
빨리 빨리 냠냠냠냠냠.
<laughs> 진짜 무섭다.
순이 당했어?
아, 아니, 아직 안 당했어.
열심히 잘 도망가.
와, 집을 부수면서 <laughs> 엄청 무서워.
어, 영차. 순이야, 십오 초밖에 안 남았어.
와, 순이 때리려고 해요.
<laughs> 내가 높은 데 올라가서 한번 지켜볼게.
알겠어? 와, 순이 쫓아온다.
우와! 순이 쫓긴다!
<laughs> 네, 수니 쓰러졌다.
순이 안녕. 나는 살아남았지.
와, 삼 초 남겨놓고 수니 쓰러졌어.
순이 아깝다. <laughs> 나는 살아남았지.
그 다음에는 순이가 거인 돼지 돼서 복수해야겠어.
이번에는 내가 걸릴 건데.
내가, 내가.
과연 누가 걸릴까요?
누가 걸릴까요? 오, 오!
너다! 오! 진이다!
진이다, 진이다!
내가 거인 돼지다!
<laughs> 거인 가래떡이 나타났어요. 여러분, 도망치세요.
여러분, 제가 다 잡아먹을 거예요.
<laughs>
오! 나 돼지 됐어!
돼지 됐어? 어?
거인 돼지 출발!
어떤 모습일지 엄청 궁금하다.
우와! 이거 펀치를 날릴 수 있어.
펀치를 날릴 수 있어?
이거 집도 다 부숴야지. 우짜짜짜짜짜짜. 나는 강력한 거인 돼지 지니.
어디지? 어, 방금 본 것 같은데? 와!
저기 있다!
거인 돼지다!
순이다! 어, 저기도 친구도 있다!
<laughs>
점프!
와, 진이 엄청나게 커!
친구 어디 갔지? 여기 안에 있구나!
우와, 거인 진이가 집을 다 부수고 다녀요, 여러분!
햄버거 폭탄! <laughs> 여기 친구 있어!
우와!
후짜짜, 후짜짜, 후짜짜.
와, 친구가 다쳤다!
잡았지롱! 여기 숨어있구만.
<laughs>
어, 저기 있다! 우짜짜짜짜짜짜. 집을 다 부수자!
진이다, 진이!
여기 순이다!
<laughs> 진이야, 나 때리지 마요!
순이를 잡아라!
도망쳐, 도망쳐!
어짜짜짜짜짜짜짜짜. 순이 냠냠냠냠!
아, 네!
어? 순이 잘 도망가네?
<laughs>
그럼 다른 친구를 햄버거 폭탄! 오, 저기 있다! 저기 친구 성으로 도망가고 있어!
친구들이 엄청 무서운가 봐.
<laughs> 조그만 돼지 친구!
와, 저기 진이가 달려가네.
약 잡아라 잡아라!
와, 친구 엄청 <laughs> 진이야.
잡았다! 여기도 숨어 있었구나! 으짜짜짜짜 잡았다!
와, 벌써 네 명밖에 안 남았어.
저기 순이다!
네.
<laughs> 어? 저기 성 위에서 지켜보고 있어 나를.
어? 어디?
내가 모를 줄 알았냐 친구? 성을 다 부숴요. 그쵸? 여기다!
<laughs>
성을 다 부숴! 성을 다 부숴! 이거 다 부수면 나오겠지?
성을 다 부수고 있어? 우와, 성 넘어간다.
오, 친구 어디로 날아갔어? 저기 있다!
<laughs> 거인이 난장판을 벌이고 있어.
한 명 잡았고 여기도 있다! 어디 갔지? 저기 있다! <laughs> 엄청 잘 도망가!
우와. 진이야, 이제 팔 초 남았어.
어? 이제 순이 잡아야 되는데? 어? 성을 부순다고 너무 오래 걸렸어!
<laughs> 순이는 살아남았다.
어디 있는 거야?
야호! <laughs>
아까워요. 우짜짜 우짜짜. 그래도 이거 완전 재밌었어.
진이 뛰어다니는 거 진짜 무서웠어.
역시 거인돼지구만.
거인 진짜 무섭게 생겼다.
<laughs> 나 또 걸려라 또 걸려라.
순이, 이번엔 순이.
지니 지니. 누굴까요? 오!
어?
순이다!
으흐흐흐, 이번엔 내 차례다.
이럴 수가.
진이 잡아먹자.
<laughs> 큰일 났어요 여러분.
<laughs> 우하하하, 순이가 돼지가 됐다.
순이 돼지 됐어?
쿵쾅쿵쾅.
<laughs> 무서운 순이가 돼지가 됐다.
펀치 펀치. 호호, 이걸로 펀치하고.
이제 달려가본다. 쿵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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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쾅.
<laughs>
친구들아, 이리 오너라. 꽝! 어, 이 친구 아까 나 때린 친구 같은데. <laughs> 친구 이리 와.
잡아, 잡아.
으짜짜. 와!
우와, 순이 돼지다.
<laughs> 진이가 어디 갔지?
여기 숨어 있어야지.
진이야, 같이 놀자.
여기 있으면 모르겠지?
어, 저기 친구 있다.
오, 순이다.
와, 내 폭탄을 받아라. 우와와와와와. <laughs>
<laughs> 순이 이상하게 생겼어.
순이 이쁘게 생겼어.
보자. 어, 이상하게 생겼잖아.
순이 엄청나게 뚱뚱해.
순이 대머리처럼 생겼는데.
<laughs>
가까이 가서 가볼까?
저기 진이다.
우와, 걸렸다.
야, 폭탄을 받아라.
도망쳐. 우와, 개무거다.
<laughs>
도망쳐, 도망쳐. 친구들 다 어디 갔지?
친구들이 다 어디 갔지?
응?
진이 이리 오너라.
우와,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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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야, 나를 화나게 하다니. <laughs>
여기를 숨으면 못 찾겠지? 다시 이쪽으로.
어, 빨간 거 보이는데?
도망쳐!
<laughs> 어, 저기도 있다, 친구.
도망쳐!
어, 저기 있다. 친구, 나랑 놀자.
어, 여기 있었다, 나! <laughs> 여기 다 있어! <laughs> 여기 세 명이나 있다!
<laughs> 이리 오너라.
으악! 돼지가 공격해요, 여러분! 으악! 무너진다!
<laughs> 무너진다. 친구 잡아라.
도망쳐, 도망쳐! 으악! 나 당했다!
<laughs> 진이 당했다.
대머리한테 당하다니.
<laughs> 친구 이제 어디 있지? 십칠 초밖에 안 남았는데?
순이 힘내라!
어, 저기 있다.
어, 순이 엄청 징그럽게 생겼어!
순이 왜 징그럽게 생겼어?
대머리 돼지야! 거기 안에 있어?
둥땅땅땅, 우땅땅땅. 와! 이제 한 명 남았는데?
한 명밖에 안 남았어?
응. 와, 큰일 났다.
친구 살아남았다.
진이야, 이거 진짜 진짜 재밌어.
이거 너무 재밌잖아.
와, 거인 되니까 진짜 스릴 넘치고 스트레스가 풀려.
<laughs> 나 한 번만 더 걸렸으면 좋겠어요.
나도, 나도.
제발 한 번만, 마지막 한 번만. 어? 하얀색 친구가 됐어.
하얀색의 이쁜 친구가 됐어.
응, 여기 친구네.
친구, 우리 잡지 말아주세요.
저는 잡아먹지 마세요.
<laughs> 저희는 맛이 없다고요.
오? 오늘은 밤인가 봐.
우와, 밤 되니까 너무 무서운 것 같아.
더 무섭게 생겼는데? <laughs> 우리 큰일 났다.
<laughs> 큰일 났다.
순이야, 우리 저기 가운데 큰 집에 들어가자.
알겠어?
여기 큰 집으로 와.
응?
올랐어?
응.
우리 여기서 술래 돌아다니는 거 보자.
술래가 어디 갔을까?
저쪽에 있나? 응?
우와, 근처에 있는 것 같은데?
있어? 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어?
우와, 점프 엄청 높게.
우와, 엄청나다.
여기 오는 것 같은데?
어, 설마.
저기 뒤에서 공격하고 있구나.
우와, 여기 숨어 있으니까 엄청 재밌는 것 같아.
순이야, 우리 이쪽으로 도망가자.
어, 알겠어. 어, 이 집 부수는데?
여기 깨고 있다고. 응, 도망가야 돼.
도망가야 돼.
저기를 다 깨 부수고 있어.
진이야, 나 사탕 먹어야 돼. 달리기 늘어졌어.
오, 온다 온다 온다. 수니야 숨어 숨어. 거기 집으로 들어가.
집으로?
응.
또?
나도 간다.
응?
거인을 피하자.
사다리를 타고 올라갑니다.
<laughs> 나도 사다리 타고 올라갑니다.
오!
오, 와, 여기 있다.
거인이 우리 있는 거 아는 것 같아! 진이야, 도망쳐!
여기 뒤에 숨어 있으면 모르겠지?
어, 어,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어, 나 걸렸다. 다시 문으로. 으악, 도망쳐. <laughs> 나 따라온다, 순이야.
어디 갔어?
다시 집으로. 나 왔다 갔다 하고 있어.
우와! 와, 거인 친구 엄청 무섭다! 친구들!
오, 저기 있다.
순이를 보고 따라오는 것 같은데?
오, 저기 친구 쫓긴다.
순이도 저기 있어.
<laughs> 역시 우리는 살아남았구만.
순이 쫓아온다! 어서 오세요!
순이 여기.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순이 여기.
진이야, 반가워!
우리는 살아남았다.
와, 우리 끝까지 시간이 된 거네?
뚱뚱이 뚱뚱이. 이번엔 내가 걸릴 것 같아.
어?
어?
뭔데? 나다!
으악, 순이다.
와, 순이 또 걸렸다!
<laughs> 큰일 났다.
흐흐흐, 재밌겠구먼. 순이가 거인이로 대탄생했다.
어, 순이 거인이 또 온다.
쿵쿵쿵쿵쿵쿵쿵쿵. 진이야, 진이 어딨니?
나 여기서 나갔어.
나갔다고?
응.
어딜 나갔어?
나 여기 없어요.
그럼 어디 갔어요? 여기 있는데! 진이 왔는데 방금.
어, 나, 나 봤어?
<laughs> 가래떡이 엄청 열심히 달리잖아.
어딨지? 오, 저기 있다!
진이 한 번만 봐줄까?
<laughs> 또 나타난다!
<laughs> 진이야, 나 무섭지?
저리 가세요! 우와! <laughs> 엄청 높게 뛰네.
내가 진이 한 번만 봐줄게.
응? 어, 여기 또 만났다.
<laughs>
<laughs> 또 만났어!
진이 비행하는데 진이가 계속 따라와.
<laughs> 다른 친구들 잡으세요.
<laughs> 친구, 이리 오너라. 와.
음, 자, 냠냠, 냠냠냠.
어, 이 친구 엄청 잘 피하네.
토끼 괴물이 나타났어요.
도끼 거인 간다.
어, 저기다, 토끼 내 머리.
점프 점프.
<laughs>
오, 여기 친구들 엄청 많다. 이리 오너라, 이리 오너라.
어, 거기 말고 뒤에 있었어. 나 말고, 나 말고. <laughs> 나 말고.
<laughs> 진이는 왜 자꾸 내 앞에 나타나는 거야?
나 다시 여기 들어간다.
다시 여기 진이 또 보이는데.
나 또 봤어?
<laughs> 진이 계속 생쥐처럼 왜 이렇게 왔다 갔다 거리는 거야?
도망가야지. 나 생쥐 아니야.
<laughs>
어, 순이가 저기 있네. 오, 친구가 나 밀었다.
빵! 빵빵빵. <laughs>
오, 여기 나 잡다.
진이야, 이번에는 죽여야겠다!
순이다. <laughs> 도망가. 살려주세요.
<laughs> 진이 내가 따라가기가 무섭지?
살려줘. 빵꾸 냄새 뿡뿡뿡뿡.
<laughs> 붕붕붕붕! 내 빵 맞았구나!
어디 갔지? 우와! <laughs> 잡았다. 없어진 줄 알았어.
<laughs> 없어지긴 나 진이 자꾸 따라다녔다고!
으악, 당했다.
야호! 진이는 내가 해치웠다!
<laughs>
<laughs> 진이야, 이거 진짜 재밌다, 그치?
완전 재밌어.
이거 말랑깨인 것도 진짜 귀여워. <laughs> 빼빼로 빼빼로.
우리는 빼빼로. <laughs> 아주 아주 말랐지요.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 다음에 또 만나요.
여러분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
우와!
우악! 우악, 당했다.
<laughs> 세상에다! <laughs>
<laughs>